펼치면 완성. 감성 키보드, 감성 알루미늄 키보드, 출장, 여행, 카페 어디든 무선 가능. 여기 진짜 혁신적인 아이템이 있어. 기기를 사용할 때마다 다른 키보드를 들고 다니는 거 꽤 귀찮잖아. 가끔 무겁고 큰 키보드가 외출 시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말이야. 그리고 쉽게 고장 나버리면 진짜 짜증나지 않니? 그럴 필요 없어. 이 충전식 휴대용 블루투스 키보드 하나면 끝이야. 접이식 디자인이라 가방에 쏙 들어가서 너무 편리해. 무엇보다 아이폰이나 삼성 태블릿 같은 다양한 기기와 완벽하게 호환되니까 여러 키보드를 들고 다닐 필요도 없지. 게다가 알루미늄 합금 재질이라서 내구성도 짱짱하고 오래 쓸 수 있어. 어디서든 이 키보드로 자유롭게 작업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. 얼른 써봐. 너도 분명 마음에 들 거야. 얘들아, 너네 출퇴근길이나 여행 중에 일해야 할 때 있잖아? 그런데 무거운 키보드는 진짜 들고 다니기 힘들어. 그리고 카페 같은 데서 스마트폰 세울 자리도 마땅치 않잖아. 그래서 내가 완전 꿀템 하나 소개할게. 바로 Jomaa 접이식 블루투스 키보드야. 이 작은 녀석은 가방이나 주머니에 딱 들어가서 이동 중에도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어. 그리고 알루미늄 소재라서 내구성도 짱짱해. 게다가 통합 전화 스탠드도 있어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안정적으로 세울 수 있어. 공공장소에서도 작업이 진짜 편해진다니까. 이제 Jomaa 키보드로 어디서든 편리함을 만끽해봐. 정말 대박이야. 아, 너 혹시 여러 기기 쓸 때마다 키보드 바꾸느라 귀찮지 않아? 그럴 때 진짜 딱인 걸 찾았어. 바로 블루투스 접이식 키보드 67키 귀여운 스타일 충전식이라는 건데, 이거 진짜 신세계야. 세 개의 기기에 동시에 연결해서 버튼 하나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. 그리고 외출할 때도 걱정 없어. 이게 접이식이라서 가방에 쏙 들어가. 무겁고 큰 키보드 들고 다닐 필요가 없으니까 얼마나 편한지 몰라. 게다가 배터리 성능도 대박이야. 충전하면 최대 48시간이나 사용할 수 있어서 장시간 작업할 때도 문제없어. 다양한 운영체제랑 호환돼서 컴퓨터든 태블릿이든 아무거나 연결 가능해. 이런 만능템 놓치면 손해잖아. 지금 바로 써봐.